오늘은 정말 큰일이야. 같은 일인데도 이 친구는 헉, 정말 다행이야. 한번 볼까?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거든.
네.
자, 보자. 정말 큰일이야. 오늘은 엄마 생일이야. 엄마에게 세상에서 가장 멋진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떤 선물이 좋을까? 싱싱 빠르게 시장에 다녀올 수 있는 자전거가 좋을까? 알록달록 달콤한 사탕은 어떨까? 햇빛을 막아줄 멋진 모자도 좋겠다. 하지만 나는 돈이 하나도 없는걸? 엄마가 기뻐할 선물을 하고 싶은데. 비가 오잖아. 에이, 우산도 없는데 웬 바람? 어쨌든 저 나무 밑에서 비를 피하자. 주르륵 주르륵. 아이, 빗소리가 왜 이렇게 시끄러워? 우산이 없어서 머리도 젖고 시끄러운 빗소리에 기분까지 우울해지고, 게다가 엄마 선물은 언제 구하지? 정말 큰일이야. 아니, 안 그래도 길이 좁은데 양떼까지 지나가다니. 비켜서기도 힘들잖아. 양들이 내 옆으로 지나가니까 양털이 내 몸에 닿을 것 같아. 에이, 양털이 부스스해서 기분 나빠. 냄새나는 양들 때문에 나까지 지저분해질 것 같아. 엄마 선물을 구해야 하는데 양들만 만나고 정말 큰일이야. 아, 시냇물을 건너야 하는데 다리가 망가졌어. 어떻게 하지? 물에 빠지기라도 하면 옷도 젖고 집에도 늦게 도착할 텐데. 하는 수 없지. 바지를 걷고 건너야겠다. 물도 차갑고 바닷가에 돌멩이도 미끌거리잖아. 에이, 옷이 젖고 말았네. 엄마 선물도 못 구했는데 옷까지 젖었으니 정말 큰일이야. 길이 단풍잎으로 뒤덮여 있잖아. 어젯밤부터 바람이 불더니 이렇게 떨어졌나 봐. 밟으면 지저분하게 내 묻을 것 같은데? 에이, 어쩔 수 없으니 그냥 가야지. 단풍잎이 부스럭거리는 소리도 싫은데 신발까지 지저분해졌잖아. 엄마 선물은 못 구하고 이런 단풍잎이나 밟으며 가야 하니 정말 큰일이야. 우와, 바닥에 구슬이 떨어져 있잖아. 뭐야, 이 구슬 때문에 넘어진 거야? 이런 쓸모없는 구슬을 누가 여기에 떨어뜨렸지? 집에는 다 와가는데 엄마 생일 선물도 못 구하고 넘어져서 아프기만 하고 정말 큰일이야. 엄마, 엄마, 생일 축하해요. 그런데 선물이 없어요. 돈도 없고 비가 와서 옷도 젖고 냇물에 빠지고 또 엄마 정말 미안해요.
자, 이번에는 다른 친구예요. 근데 같은 상황이에요. 같은 일이 벌어졌대요. 이 친구는 어떻게 대처할까? 정말 다행이야. 오늘은 엄마 생일이야. 엄마에게 세상에서 가장 멋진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떤 선물이 좋을까? 엄마가 좋아하는 산딸기 케이크가 좋을까? 반짝반짝 빛나는 목걸이는 어떨까? 엄마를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줄 분홍 구두도 좋겠다.
아, 누가 많이 꼈어?
하지만 난 돈이 없는걸? 엄마가 기뻐할 선물을 하고 싶은데. 아, 비가 오네? 우산이 없는데? 나무 아래로 가서 비를 피해야지. 아, 빗소리가 참 예쁘다. 빗방울 소리들이 노래하는 소리 같아. 엄마도 빗소리를 들으면 좋아할 거야. 그래, 빗소리를 노래로 만들어서 엄마에게 선물해야지. 비를 만난 덕분에 엄마에게 노래를 선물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양떼다.
아,
길이 좁아서 비켜서기도 힘든데 어쩌지? 한쪽으로 겨우 비켜섰더니 양들이 내 옆으로 지나가. 양털이 내 몸에 닿을 것 같다.
와,
간질간질 보드랍고 기분 좋은걸? 부드러운 엄마 볼이 생각나. 나도 엄마의 따뜻한 볼에 내 얼굴을 비빌래. 양떼를 만난 덕분에 엄마에게 보드라운 내 볼을 선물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얼른 시내를 건너야지. 어? 다리가 망가졌잖아. 여길 건너야 집으로 갈 수 있는데? 그럼 쓱쓱 바지를 걷어올리고 조심조심 건너볼까? 오른발 왼발 짚어가며 조심조심. 냇물이 살랑살랑 발을 간질간질 간질려. 둥글둥글 동글 동맹이들은 꼭꼭 발을 주무르는 것 같아. 그래, 엄마 다리를 꼭꼭 주물러 드려야지. 시내를 건넌 덕분에 엄마에게 안마 선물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길이 온통 단풍잎으로 가득해. 어젯밤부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떨어졌나 봐. 부스럭부스럭 단풍잎을 밟으며 가야지. 우와, 예쁜 은행잎이다. 엄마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야. 그래, 엄마에게 은행잎 책갈피를 선물해야겠어. 떨어진 단풍잎 덕분에 엄마에게 멋진 책갈피를 선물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이제 거의 다 왔어. 아야! 구슬 때문에 넘어졌잖아. 길에 구슬이 떨어진 줄 몰랐네. 누가 떨어뜨렸을까? 우와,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쁜 구슬이야. 이 동글반짝 구슬을 가져가서 엄마에게 드릴 목걸이를 만들어야지. <gasps> 넘어진 덕분에 엄마에게 예쁜 구슬 목걸이를 선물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엄마, 엄마 생일 축하해요. 내가 무슨 선물을 가져갈게요. 끝.